안녕하세요. 손실을 최소화하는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즐거운 인생입니다. 수익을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가 매수와 분산 투자를 기본 원칙으로 수익을 만드는 주식 실전 매매 일지를 타산지석으로 삼아 물고기를 잡아다 주는 것보단 가급적 잡는 요령을 공유할 생각으로 영상을 만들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이십육 편입니다. 오늘은 하락시장에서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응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연일 하락하다 보니 많이 힘들고 계좌도 파란색으로 전환이 되어 스트레스가 상당하리라 생각됩니다. 주식시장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기에 이해는 가지만 막상 체감상으로는 충격이 상당할 것입니다. 코스피 지수를 보면 월요일까지 상승했다가 화요일부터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하여 오늘까지 지수가 백 정도로 크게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코스피 지수와 똑같이 월요일까지 상승했다가 화요일부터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상승하는 종목은 몇 개 안 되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는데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많이 오르다 보니 연준의 긴축에 대한 염려가 주식시장에 반영이 되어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 영향을 받고 있다 보니 코스피, 코스닥 시장도 그 영향을 받아 주가가 많이 하락하였습니다. 종목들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는데 주가지수가 빠지면서 종목들도 그 영향을 그대로 받고 있다 보니 대부분의 종목들이 파란색으로 변했습니다. 삼성전자를 보면 코스피 지수 차트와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칠만 원대로 하락을 했는데 공매도 수량이 삼성전자에 집중되어 더욱 주가 하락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주가가 더 하락한다면 지금 추가 매수하기보다는 추세 반전이 일어나는 곳에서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삼성전자와 비슷하게 반도체 수급 부족에 대한 우려로 반도체 종목들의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어 조금 더 주가의 흐름을 관망하다 추세 반전이 일어날 때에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삼성전기도 일월에 고점을 찍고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사월 실적을 일월에 선반영해서 움직였다고 예측해 보는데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공급과 엠엘씨씨 공급에 따라 주가는 다시 반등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하락하는 종목들은 그동안 주가가 많이 올라 고평가되었다고 생각하는 종목들이 공매도의 대상이 되거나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당분간은 고평가된 종목이나 높은 퍼를 가진 종목들은 매수하는데 중장기로 보유할 생각으로 시간을 가지고 하지 않으면 수익을 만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대한항공을 보면 저점에서 추세 전환으로 상승하고 있고 하락하는 주식시장에서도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역시 고평가되었다고 생각해서 주가가 계속 하락하다 저점에서 추세가 전환되고 있어 하락시장에서 주가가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케이엠더블유 종목도 그동안 많이 하락하여 하락시장에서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락시장에서 상승하는 종목들은 주가가 많이 하락하여 저점에서 다시 재반등하는 그런 종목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는 주가가 많이 하락한 후 다시 재반등하는 종목들을 찾아내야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보면 매수는 급하지 않게 보이며 물타기나 추가 매수는 더욱더 삼가해야 할 때입니다. 저가에서 추세 반전되는 종목을 매수하는 게 아니라면 당분간은 주가가 상승하여 수익이 나면 매도하여 현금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두는 전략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하락시장에서도 주가가 많이 하락하지 않는 종목을 잘 지켜보다 재반등 시 매수하는 방법도 좋아 보이니 일 분기 실적 발표도 눈여겨보고 나오는 공시들도 빠짐없이 보면서 좋은 종목들을 미리 점 찍어두는 시간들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분할 매수는 필수이니 한 번에 많이 매수하지 말고 하락할 때마다 조금씩 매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주가는 다시 반등합니다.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느긋하게 기다리다 보면 좋은 결과가 올 것을 믿고 주식 투자를 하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